자,
껍질 할 게 없지.
아,
우린 여길 예약했는데.
아니 더 좋은 데로 가니까. 아, 숙소 예약했는데 다른 데로 보내네요.
주인이 갔대?
아, 주인이 갔대요? 아, 그리고 여기가
형도 다르고.
프리 파킹에 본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 아니에요? 그리고 뚝뚝 비용도 자기가 내주겠다고 했죠. 대박 사건입니다. 핸드폰 놓고 왔어요. 제가 숙소를 예약했는데 숙소가 자기네가 두 개를 운영한대요. 그래서 다른 데로 안내해 줬는데 제가 거기다가 충전한다고 껴놓고 그냥 왔어요. 네. 과연 제 핸드폰이 그대로 있을지, 아, 유튜브 각이 제대로 나올지 가보겠습니다. 어, 저희가 예약한 호텔은 이 호텔이었거든요. 네, 방비엥 갤럭시 호텔. 네, 네. 와, 대박. 핸드폰이 그대로 있어. 와.
Your phone?
아, my phone.
아,
아, 야.
Yeah, near your phone.
아, 갑자기. 아, 제 핸드폰 여기 있습니다. 아. 갑자기, 갑자기. 유튜브는 못하는 걸로. 유튜브 핸드폰 찾았어요. 유튜브 실패. 근데, 아, 저 형님 내 핸드폰이 있는 줄 알고 있었어요.
전화가 아니?
아까 전화해달라고 하긴 했지만
이러니 안 들고 가지, 사람들이.
이게 핸드폰만큼 비싸요.
그러니 사람들이 안 들고 갔지. 이걸 어떻게 들고 가?
이게, 이게 지금 요거 다 합치면 한 칠만 원 해요. 어쨌든 아, 좀 안 좋은 일이 좀 있었지만 그래도 즐겁게 마무리가 됐으니까 그냥 재밌는 일들만 있지 않을까. 숙소가 조금 불안하긴 하지만.